자, 두 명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한 명은 1번 선택했고요. 한 명은 2번 선택했습니다. 자, 과연 정답은? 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1대100 퀴즈 컴백입니다. 도민보님이 이번에 퀴즈를 또 준비해주셔가지고 1대100이 조금 이번에 좀 바뀌었습니다. 1대100도 한번 해보면 괜찮지 않을까 해가지고 또 준비를 해봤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첫 번째 문제 한번 보도록 할까요? 첫 번째 문제, 남자 아이돌 세븐틴의 멤버 수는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절반 이상 탈락할 것 같은데요. 1번 17명, 2번 14명, 3번 13명. 자, 과연 정답을 채점해주세요. 자, 일단 1명, 2명, 3명, 4명. 아, 4명 탈락했어요. 1라운드부터 13명이었네요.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대한민국이 독립한 연도는 1번 1945년, 2번 1943년, 3번 1938년입니다. 자, 이거는 한국사를 배우는 한국인으로서 무조건 맞춰야 되는 게 아닌가. 바로 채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야, 4명이나 탈락했어요. 잠깐만, 이거를 45년을 틀린 거 너무하지 않나. 예. 자, 문제 3번. 3번 보여주세요. 빨리 어는 물의 온도는, 제일 빨리 어는 물이 무슨 온도냐, 이걸 좀 물어보는 것 같아요. 자, 차가운 물, 미지근한 물, 뜨거운 물입니다. 자, 과연 결과는? 와, 이거 뭐죠? 8명이 탈락했어요. 정답 3번이거든요. 음펜바 효과로 저도 배웠었거든요. 뜨거운 물이 좀 더 빨리 언다고 합니다. 다음 문제, 학교폭력 상담 전화번호는 몇 번인가요? 1번 114, 2번 117, 3번 112. 너무 쉽다. 정답 확인해주세요. 그럼 저분, 아, 혼자 탈락하면서 114가 아니죠. 117이죠. 다음 문제는 국내 최초의 라면은, 자, 1번 신라면, 2번 삼양라면, 3번 한강라면입니다. 중간까지는 너무 가겠다. 이거 너무 쉽다. 정답 확인해주세요. 자, 전원 정답으로. 자, 다음 문제, 대한민국의 국가 전화번호는, 자, 1번 010, 2번 1, 3번 82. 국가 전화번호입니다. 정답은 공개해주세요. 자, 전원 정답 되면서 다음 문제는, 자, 축구는 몇 명이 경기를 뛸까요? 1번 11명, 2번 12명, 3번 2명. 2명 뭐죠? 헤드사커인가요? 결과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답은, 자, 전원 합격하면서 다음 문제는 뭘까요? 마인크래프트에서 야생으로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은, 자, 1번 command block, 2번 방벽, 3번 엔드 수정. 야, 이거 너무 쉽다. 정답은, 아, 이것도 뭐 정답이죠. 당연히 이제 뭐 제가 낸 게 아니기 때문에. 또봇에 나오는 로봇의 이름이 아닌 것은 1번 Z, 2번 A, 3번 Y입니다. 또봇 Z, 또봇 Y 이랬던 것 같기도 하고, 그쵸? 또봇 X, Y, Z 이거 아니야? 과연 정답은, 아, 한 명 탈락하면서 A는 없다고 합니다. 자, 둘리에서 나오는 아빠의 이름은, 아, 이것도 너무 쉽죠? 1번 고길동, 2번 고시원, 3번 고구마. 고구마 같이 생겼는데. 자, 아, 전원 합격하면서. 자, 다음 문제. 도라에몽이 좋아하는 음식은 1번 도라빵, 2번 도토리묵, 3번 도라야끼. 정답은, 왜? 자, 이거 3개 틀린다고? 자, 이거 제가 봤을 때는 빵이 아니었나봐요. 이게 페이크였나봐요. 당연히 빵이다 생각하고 도라빵을 선택했는데 이 빵 이름이 도라야끼였나봐요. 와, 여기 페이크에서 3명이나 끼면서 3명 탈락했습니다. 와. 자, 다음 문제. 주식에서 소액으로 투자를 하는 사람들 뭐라고 하나요? 저 떨어지는 사람들 접니다, 저거. 자, 1번 개미, 2번 매미, 3번 밖비타. 3번이 정답인데 <laughs> 정답 확인해주세요. 자, 전원 합격하면서 다음 문제. 두 개의 심장이라는 별명을 가진 축구선수. 이거 두 개의 심장이 아니라 두 개의 폐 아닌가요? 자, 1번 박지성, 2번 서지성, 3번 박지성. 자, 정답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안 낚이네. 1번이 이제 박이 페이크가 하나 있었는데 이거 안 낚였네요. 다음 문제는 자, 니코니코니를 한 캐릭터의 이름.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아? 자, 1번 니코, 2번 니코틴, 3번 니모꼬. 니모꼬 아니야? 니모꼬? 정답은 아, 까비요. 니모꼬 페이크였는데. 다음 문제. 아이스하키에서 쓰는 공의 이름은 1번 퍽, 2번 파바박, 3번 팍. 이건데 아이스하키가 우리나라 잘 몰라가지고 모를 수도 있어요. 정답은 아, 퍽 아니면 팍이었는데, 그죠? 다음 문제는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은 1번 금성, 2번 목성, 3번 토성. 자, 전원 합격. 애들이 이과인가봐. 다음 문제는 이메일의 E의 약자는 1번 <laughs> 좀 어려워져요. 이코노미, 2번 일렉트로닉, 3번 emergency예요. 자, 이거 조금 어렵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일렉트로닉인데요. 전자 메일이니까. 정답은 뭐야, 진짜 정답이었어? 이거 장난으로 진짜였어요? 자, 일렉트로닉이라고 합니다. 자, 수컷 사자와 암컷 호랑이를 합친 동물의 이름은 1번 rhino, 2번 tyrant, 3번 liger입니다. 정답은 아, 이것도 전원 합격이네요. 라이거예요? 아, 근데 둘이 교배가 가능한지 몰랐네. 청동기 시대의 대표적인 무덤 양식이고 지석묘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많이 어려운데요. 1번 고인물, 2번 고인돌, 3번 고추장 불고기. 아, 쉽다. 그쵸? 전원 합격되면서 키보드 F1에서 F12의 F의 약자는 무엇인가요? 자, 채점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채점해주세요. 야, 근데 이거 너무 애들이 방풀한다, 그지? 방송하면 보면서 하지 않을까? 아니야? 너무 쉽다고요? 제가 낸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럼 가겠습니다. 다음 문제는 화가 바뀌어 오히려 복이 된다는 사자성어는 1번 고진감래, 2번 희로애락, 3번 전화위복입니다. 자, 과연 정답은? 자, 일단 한 명 탈락하면서 자, 이러면은 4명 남는 상황에서 누가 이제 햄버거를 가져갈지 일단 좀 기대가 되는데요. 자, 다음 문제. 물티슈의 영어 표기로 알맞은 것은 1번 워터 티슈, 2번 wet tissue, 3번 워시 티슈입니다. 정답은? 아, 정답 wet tissue가 맞는 정답이라고 합니다. 이러면 단 2명 남은 상황. 여기서 이기면 햄버거다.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대한민국의 광역시는 총 몇 개인가요? 1번 6개, 2번 7개, 3번 8개입니다. 자, 2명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서로의 정답이 같을지 한 명은 1번 선택했고요, 한 명은 2번 선택했습니다. 자, 과연 정답은? 아! 호태식이 탈락하면서 박유리가 햄버거 세트를 가져가게 됩니다. 잠깐만, 이거 좀 인터뷰 좀 할게요. 찍어서 맞췄나요? 아니면 알고 있었나요? 네, 찍어서 <laughs> 맞췄다고 합니다.
찍어서 맞힌 것도 뭐 우승이죠. 그죠? 맥도날드, 롯데리아, 맘스터치 셋 중에 하나 고르실 수 있는데 어떤 거 선택하시겠어요?
Mamstuchio.
맘스터치로. 자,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컨텐츠 이렇게 끝내봤는데요. 매주 토요일, 일요일 오후 4시 오시면은 재밌는 컨텐츠 참여 가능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오늘 컨텐츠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박바위!